피타고라스가 현대에서 수학을 이용해 가상현실 세계를 설계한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고대 그리스의 수학자 피타고라스는 우주와 자연을 수학적 조화로 이해하려 했던 선구자였습니다. 만약 그가 현대 기술과 결합하여 가상현실 세계를 설계했다면 그의 수학적 통찰은 가상공간을 어떻게 혁신적으로 변화시켰을까요? 오늘은 세 가지 관점에서 피타고라스가 설계했을 법한 가상현실 세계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 피타고라스의 기하학적 원리로 구현된 가상현실 공간. 피타고라스는 기하학적 원리를 통해 현실 세계의 질서를 설명했습니다. 그의 정리는 투디와 쓰리디 공간을 설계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가상현실 세계에서는 이러한 수학적 원리가 공간 구성의 기반이 됩니다. 브이알에서는 물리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공간을 설계하기 위해 정교한 기하학적 계산이 필요합니다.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활용하면 거리, 각도, 높이 등 공간의 기초 요소를 정확히 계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상 건축물의 구조를 설계하거나 게임에서 캐릭터의 이동 경로를 최적화하는 데 이러한 원리가 사용됩니다. 또한 그는 황금 비율과 같은 조화로운 비례를 활용해 미적 감각이 뛰어난 가상현실 환경을 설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황금 비율은 자연과 예술에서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를 브이알에 적용하면 사용자가 몰입감을 극대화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피타고라스는 이러한 비율을 이용해 현실감을 뛰어넘는 아름다운 가상현실 세계를 창조했을 것입니다. 파트 이. 수학적 조화를 바탕으로 설계된 물리 시뮬레이션. 피타고라스는 자연이 수학적 조화로 이루어져 있다고 믿었습니다. 현대 브이알에서 물리적 시뮬레이션은 현실감을 높이는 데 필수적이며 이는 피타고라스의 수학적 조화 개념과 깊이 연관됩니다. 브이알 환경에서 물체의 움직임과 상호작용은 물리 법칙에 따라 동작해야 합니다. 피타고라스는 뉴턴의 운동 법칙과 같은 원리를 바탕으로 가상 공간에서 물리적 현실감을 강화하는 시뮬레이션을 설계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공이 굴러가는 경로, 물의 흐름, 충돌 시의 반응 등은 모두 정확한 수학적 모델링을 필요로 합니다. 또한 그는 파동과 진동에 대한 연구를 브이알 음향 설계에 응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가상현실에서의 소리는 사용자의 몰입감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피타고라스는 음향의 주파수와 진폭을 수학적으로 조화롭게 설계해 사용자가 공간의 깊이와 분위기를 더욱 생생히 느낄 수 있도록 했을 것입니다. 파트 삼. 데이터와 알고리즘을 활용한 동적 가상현실 세계. 현대의 가상현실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동적이고 변화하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피타고라스는 데이터를 수학적으로 분석하고 이를 가상현실 설계에 활용하는 방식을 제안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에이아이와 빅데이터 기술은 사용자의 행동과 선호를 분석하여 맞춤형 브이알 환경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의 시선 추적 데이터를 활용해 가장 관심을 끄는 요소를 강조하거나 사용자 경험에 따라 공간을 동적으로 변화시키는 시스템이 구현될 수 있습니다.
피타고라스는 이러한 데이터를 활용해 가상현실 세계를 설계했을 것이며 이를 디지털 조화로 이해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더 나아가 그는 프랙탈 기하학과 혼돈 이론을 활용해 예측할 수 없는 동적 환경을 설계했을 것입니다. 프랙탈 구조는 자연에서 발견되는 복잡하고 반복적인 패턴을 기반으로 하며 이를 브이알에 적용하면 더욱 생생하고 유기적인 가상현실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가상현실 세계를 단순히 복제된 공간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진화하는 유기적 생태계로 만드는 데 기여했을 것입니다. 피타고라스가 현대에서 가상현실 세계를 설계했다면 그는 기하학적 원리, 수학적 조화, 그리고 데이터와 알고리즘의 융합을 통해 혁신적인 가상 공간을 창조했을 것입니다. 그의 통찰은 우리가 가상현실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는 데 중요한 영감을 제공하며 현실과 디지털 세계의 경계를 허무는 데 기여했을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